뭐야? 아, 여기, 여기 있었구나. 어, 쉣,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야. 아, 돼요. 살려주세요. 아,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세요.
가드빔.
사사 사사 사사.
죄수 달려봅시다. 어, 바로 앞에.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과학자 이쪽 나오는 거 보니까 저쪽 엘베 확률 높죠. 공일이 털려나? 화장실 왼쪽 달려봅시다. 아무것도 없고 오른쪽 바로 달려.
어머나.
어허, 땅콩, 땅콩, 땅콩 있어요. 피씨방 열린 소리 들렸는데 아, 필요 없고. 카드 나이스. 땅콩 있어요, 땅콩. 엘베 비에 공일이는 과학자가 털었을 거라 생각하고 구일사 들어갑시다. 어차피 뭐든 간에 구일사를 들어가긴 해야 되는구나.
All personnel, the light containment zone decontamination process will occur in T minus fifteen minutes. All biological substances must in order to avoid destruction.
네, 일 대일.
미안, 솔직히 카드 좀 남길 기대했어. 아, 나 카드 남는
아, 망했다 이거. 시간 너무 지체한다. 아, 들어가 있을걸 그냥. 아, 이거 그냥 살짝 버티다가
어디요?
땅콩 있어가지고 제대로 나가기 힘들거든요.
내가 눌러줄게. 들어가.
님들아, 땅콩 있어요. 저희 빨리 나가야 돼.
땅콩 있다고요?
네, 땅콩 있었어. 아까 눈 깜빡였거든요.
저 땅콩이랑 놀러 갔다 올게요.
어우, 깜빡.
이거 하나 만들고
어? 아, 누가 먹었어.
저희형군 템 파밍하러 갑시다.
땅콩이 만나러 가자. 땅콩아, 내가 왔다.
일리 별거 없고. 근처에 있는 것 같은데? 되게 근처에 있는 것 같은데 왜 저거 깜빡이지?
여기 그냥 다 나가야 돼.
저 사람들 나가려는 것 같고. 뭐야? 아, 여기, 여기 있었구나. 어, 쉣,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야. 아, 돼요. 살려주세요. 아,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 아, 그러지 마.
이거 들고 있어. <laughs> 야, 이거, 이거 나 땅콩이가 못 잡는 거.
가드빙.
죄수 달려봅시다.
나이스, 재밌다.
아, 죄수, 죄수 나쁘지 않아, 지금.
에어락이네, 하필이면.
어때, 바로 앞에 에어락이냐? 앞에 나가지도 못했어. 망했는데?
저, 저 카드 없다. 바로 에어락 달립시다. 아, 공일이요.
뭐
공일이, 공일이 쪽, 공일이 쪽.
문을 열어준 과학자가 안 닫아주면 고맙겠어? 그래서 진짜 가둘 것 같은데?
일단은
아니, 같이 뭐 놀, 놉시다 우리.
일단 들어가야겠다.
매, 눈이 좋고 매부 좋고 몰라? 눈이 좋고 매부 좋고.
Attention all personnel.
털고 바로 올라가고.
The light containment zone decontamination process will occur in T minus fifteen minutes.
어, 어쩌다 카드 얻었네.
All biological substances must be removed in order to avoid destruction.
나쁘지 않아요. 과학자가 난 문 닫을 줄 알았어. 그냥 판 이 판 사 판으로 한번 해본 건데.
구일사 어딘지 아세요?
구일사가 어디려나? 구일사 이쪽이네?
들어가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있읍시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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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 진짜요?
네, 저 빈털털이에요.
들어가.
문 닫아줘, 문 닫아줘.
저 따라다녔는데 죽을 텐데?
문 닫아줘, 아저씨들.
아, 총 들고 죽이지 마세요.
아, 저 안 그래요.
문 닫아줘.
과학자 총 있나 보다.
저도 그런 거 싫어해요.
빨카만 만들고 그냥 나 바로 나갈까?
어, 누가 카드 하나 줬어.
아, 잘못했다.
어, 어떤 착한 과학자가 카드 줬어. 나 너무 좋아.
와.
어허, 아, 착하다.
제가 준 거예요.
어, 너무 좋아.
하나 더 있어요.
반란할까 말까.
아, 특별히.
과학자 총 있으니까 저거 최대한 어떻게든.
밑에 빨카, 밑에 빨카 안에.
아, 이 과학자 너무 많이 나오는데? 그냥 불카만, 불카만 하니까 상관없겠다.
할배 있나?
모르겠는데.
어,
다시 들어오지 마요. 아니, 나 그냥 카오스코인 타야겠다.
에?
다 먹어, 총 먹어, 총 먹어.
이거 아닌데?
이거 태블릿도 업그레이드 하자, 태블릿도 업그레이드.
도망가야겠다, 이거. 아니, 굳이 그 카오스코인 탈려 한다고? 구일사 가서 수류탄 만듭시다. 과학자님 큰일 났어.
왜요?
다른 과학자랑 저희들이 카오스코인 탈려요.
어, 좋아요. 카오스 좋죠. 카오스 합시다. 카오스 하자.
아니,
카오스, 카오스 왔어요?
카오스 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나 카오스 좋아.
그 사람들 생각이 왜 이래.
잘못 샀다.
알았어, 이거 먹어.
님들, 님들 이거 다음에 그거 대리파인 한번
아, 말도 안 돼.
네네네.
돼?
아, 오케이, verify 해요.
왜요?
저 카오스 좋아요.
어차피 요즘 과학자 대세는 카오스코인 과학자거든.
아니, 이 사람들.
대리파인 한번, 대리파인 한번.
좋아, 좋아. 들어가, 들어가, 돌려줄게요.
아, 어, 시간이 너무 노안.
너 카드 없어요, 님? 카드 없죠?
아, 있어, 있어.
좋아, 좋아.
아, 아.
요즘은 카오스가 그렇게 잘 나간다며요.
여기서, 여기서 반란 안 하면 죽여버릴 거죠.
네.
어, 땅콩이다.
님들 이거 나옴, 이거 나옴. 나이스.
어, 나이스.
아, 장난아. <laughs>
바로 앞에 땅콩 있는 것 같은데?
괜찮아요. 어차피 출구 없을걸요?
그런 사람 꼭 있어요. 조심해야 돼.
아, 안 하지 말고.
오케이.
설마, 카오스, 내가 보기엔 카오스 안 올 것
땅콩님,
그죠?
같은데?
왜 붙어요? 카오스 코인 탄다니까.
카오스 코인 탈 거죠?
당연히 타야 돼.
아, 다, 당연하죠.
아, 좋아요.
카오스 왔다며.
이 과학자는 카오스가 온 줄 알고 있고, 이 과학자는 그냥 카오스 코인 탈려하고 있고. 어떡하냐, 이거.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가볼까요?
가보시죠. 괜히 이거 엔티포 오면은 어차피 이래 죽나 저래 죽다 상관이 없어.
Danger. Light containment zone overall decontamination in T minus ten
가야 돼, 일단.
왼쪽으로, 왼쪽으로.
minutes.
아, 어떡하냐.
여기서 오른쪽, 왼쪽. 여기 뭐지? 여기 영일, 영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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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일, 공일, 공일이, 공일. 어, 카오스 왔어.
어, 어, 카오스, 카오스.
어, 좋아. 이거지. 그래, 이거지.
어, 씨.
어, 땡땡땡.
어. 댕댕이, 댕댕이 정도면 뭐.
동시에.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어, 아이고, 할, 할배도 있네.
어이구, 저건 아닌데.
대충 한번 폭 뿌려놔야겠다. 이쯤? 이쯤 뿌려놓고. 올라갑시다. 이건 할배 격리시켜야 돼, 이거. 빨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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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와. 빨리 내려와, 빨리 내려와. 어, nice, nice.
Nice, nice, nice. 같이 살아.
댕댕이랑 할배랑 둘 다 밑에 있으니까.
예, 할배 댕댕. 땅콩 땅콩.
격리 갑시다, 격리 가자. 격리 가자. 어, nice!
오, nice.
아, 뭐야.
댕댕 여기 전에, 댕댕 여기 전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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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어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공짜맵인가 보다.
진짜 맵이네, 이거. 맵 살짝 극혐인데? 좋아요, 할배 죽었고.
S C P one zero six successfully terminated. Containment limit unknown.
아, 아파.
댕댕이, 아, 쌍댕이구나.
S C P nine three nine terminated by Chaos Insurgency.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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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쌍댕이었네. 일단 나갑시다. 레이건 죄수가 죽었고. 나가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일단 빨리 나가자. 야, 이걸, 이거를 과학자들 비비처럼 된다고? 진짜 카오스가 와버렸네. 진짜 나는 이제 카오스 코인만 타야 되나봐. 엔티피 코인 탈 수 없나봐. 어디야, 근데? 길이?
칠구가 입구 버티고 서 있으면 저희도 어떻게 뭐 할 수가 없긴 해요. 제이티피. 일단 혼자 나갑시다. 혹시 모르니까 빨리 나가야 돼. 시간을 보자. 뭐 나가도 되겠다 이 정도면.
One out of five generators activated.
죄수 두 명 오고 있어.
오빠들, 오빠들, 나 우리 집에서 라면 먹고 갈래?
<laughs> 닉네임? 오오 오 씨. 와, 순간 살인충동 일어날 뻔했다. <laughs> 관리자, 관리자마저 손절하는. 우리가 해냈어. 우리가 해냈어.
니마 보이스테러 하지 마세요.
니, 니마. 약간
우리 모두 같이.
어차피 어차피 핵 켰을 때 엠티에프가 안 오긴 하는데 혹시 모르니까 한번 보고 있읍시다. 뭐야 저거 누구야? 죄수인가? 뭐야?
끝났다.
끝났다.
아, 저 사람 카오스 엠티에프야.
아, 이거를 카오스 코인을 떡상해버리네.
빠이요.
들어가세요.
죄수 두 명 오고 있어.
오빠들, 오빠들, 나 우리 집에서 라면 먹고 갈래?
<laughs> 닉네임? 오씨, 뭐야? 오오 오씨.